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는 삼십삼 도 안팎의 이례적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귀성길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오겠고 일부 해상에는 높은 파도가 예상돼 배편 이용에 불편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추석 당일 대체로 맑아서 한가위 보름달은 전국에서 구름 사이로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정혜윤 기자입니다.
좀처럼 식을 것 같지 않았던 구월 폭염은 제법 강하게 쏟아진 가을비로 누그러졌습니다. 서울은 사상 첫 구월 폭염경보가 해제되고 호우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비와 함께 낮 기온도 삼십 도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계절이 제자리를 되찾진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치고 본격적인 추석 연휴가 시작하면서 다시 폭염 수준의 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됐기 때문입니다.
추석 연휴 동안에는 남쪽으로부터 유입되는 덥고 습한 공기로 인해 삼십 도 내외의 더위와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으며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본격적인 추석 귀성길이 시작되는 토요일과 일요일, 대체로 구름만 많겠고 토요일에는 중북부, 일요일에는 영동에 소나기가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은 최저 최고 기온이 이십칠 도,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로 예상돼 구월 추석에 한여름 수준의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을 부릴 전망입니다. 추석 전날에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남부 일부와 제주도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지만 추석 당일에는 점차 날이 개면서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따라서 한가위 보름달은 전국에서 구름 사이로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서울에서는 오후 여섯 시 십칠 분부터 밝은 달이 떠오르겠고 대전 오후 여섯 시 십사 분, 광주 오후 여섯 시 십오 분, 대구에서는 오후 여섯 시 구 분쯤 보름달을 볼 수 있겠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도 영동을 제외한 내륙은 비교적 맑고 덥겠습니다. 다만 섬 지역으로 가는 귀성객과 귀경객들은 배편 이용 시 결항 여부를 미리 확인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을 향하는 십삼 호 태풍 버빙카의 간접 영향으로 제주도와 남부 해상은 연휴 내내 물결이 풍랑특보 수준까지 높게 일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 연휴 후반에는 먼 남해상에서 또 다른 태풍이 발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상청은 연휴 기간 이례적인 폭염 속에 날씨 상황이 무척 유동적이라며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귀를 기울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YTN 정혜윤입니다.